starcraft 전시 소닉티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픽스 스타리그 삼십이 강 D조! 이제 최종전인데 오늘 어, 불토다운 예, 정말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또 한번 맞붙었던 두 명이 맞붙게 됐는데 김재현 선수가 거의 힘도 못 써보고 이 대 영으로 졌단 말이죠. 근데 앞선 저그전은 확실히 느낌이, 예, 이 원래 이게 김재현 선수의 스타일이고, 이래서 아마추어 중에서도 김재현이 어, 샤인이라는 아이디로 어, 사람들에게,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기도 했었는데 좀 자신감을 갖고 좀 공격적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이 살아나니까 굉장히 그 뭔가 스텝 자체가 좀 경쾌하고요. 느낌이 좀 색달랐습니다. 테란전에서도 그런 능력이 나온다면은 최호선 선수가 분명히 테란전 강자라고 할지라도 아, 김재현 선수가 꺾지 못할 이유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앞선 저그전은 잘했어요.
분위기 탔거든요.
네.
김재현과 최호선 선수의 준비, 아, 경기 준비 끝난 것 같습니다. 서킷 브레이커에서 최종전 경기 단판 승부거든요. 여기서 이기면 십육 강 진출하는 겁니다. 경기 가보도록 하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이는 한시 노란색 테란 김재현 선수입니다. 뭐 해설자분들도 방금 전 경기를 보고 어 최호선 선수와 테테전 하던 김재현 맞나 이럴 정도로 잘했거든요.
네.
방금 전 게임은.
그렇습니다. 어, 약간 최호선 선수와의 경기에서는 뭔가 얼어있는 듯하고 부담도 있고 이런 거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그전은 물 만난 물고기 마냥 어, 굉장히 좀 자유롭게 헤엄치면서 자신의 의도대로 상대방을 좀 어, 이렇게 쥐었다 놨다 하는 쥐락펴락하는 이런 운영이 가능하네요.
자, 캐리 간식 드산 별풍선 스물여덟 개를 써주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일곱 시 최호선 선수입니다.
네. 재밌겠네요, 이번 판.
네.
네. 경기가 짧게 끝날 것 같지도 않고요.
<laughs> 일단 좀 그 최호선 선수가 확실히 테테전을 잘했고, 예, 뭐 빌드가 앞서거나 불리해도 예, 상대 빈틈을 잘 찌르는, 예, 공격적인 플레이를 잘 선보였습니다. 과연 김재현 선수가 저그전을 통해서 바뀌었을지가 가장 궁금한 건데, 과연 전략을 짰을지.
네.
더블도 했는데 또 실패를 했었고.
음.
선수들도 사실 분위기거든요.
그럼요.
예.
실력 차이가 조금 난다고 하더라도 결국 이제 분위기 좋은 선수가 기세를 탄 선수가 이기는 경우들도 왕왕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 뭐 멘탈 스포츠다 이런 이야기도 들리는 아, 판국에 김재현 선수가 앞선 경기를 완전히 잊을 만한 아, 이런 그 마인드가 됐다면은 최, 최호선 선수를 상대로 안정적인 빌드 선택하면서 저는 되도록이면 뭔가 빌드로서 이득 볼 생각하지 말고 운영으로서 이득 보는 아, 이런 컨트롤로 이득 보는 경기 운영을 했으면 좋겠어요. 김재현 선수가.
예, A조에서 C조까지도 뭐 그런 경우가 있었고 최종전 가서 패자조에서 이기고 최종전에서 이긴 경우가 있거든요.
네, 자, 지금도 김재현 선수가 한번 실패했었던, 어, 빠른 앞마당 플레이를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 자, barrack이 올라갑니다.
아, 아니군요. 좀 부유하게 가는군요, 그냥.
김재현 조금, 예, 조금 더 부유하게 갑니다.
네.
김재현 선수. 자, 지금 일곱 시 그 최호선 선수도 뭐 아까와 같은 테테전만 보여줘도 새 빈틈이 없어 보이긴 했거든요.
네.
아까는 정말.
그렇죠.
예, 최호선 선수는 뭐 좀 능수능란한 테란 대 테란전에서 잔뼈가 굵은 듯한 예, 이런 모습을 앞선 경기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그때만큼만 하자 이렇게 지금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 같고요.
아, 카사님 여기서 백 개로 팬가입을
어,
오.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아이디,
예, 김태현 선수 한마디 그 해주세요.
아이디가 나다네요. 이윤열 선수.
예, 카사
카사.
예.
예.
나다어 맞네요.
아니, 그러니까 예, 예, 영문 아이디가 나다.
예.
예.
네.
라고요.
자,
네, 그렇다고요.
예,
<laughs> 예, 뭐
네.
김태현
그게 이게 뭐,
<laughs> 아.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예, 두 분이 말이 없어질 정도로
<laughs>
아, 아, 아닙니다.
충격적인 얘기였습니까? 이게? <laughs> 아, 예, 백
아, 백 개로 충격 먹은 것 같습니다.
네.
개, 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픽스 이어폰 굉장히 또 어디서 구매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자, 그 소닉티비 방송국 가면 배너 있지 않습니까?
네, 배너 누르시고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옙토커머스 배너.
예, 제일 간단한 방법이죠. 네, 가장 손쉬운 방법이고, 예, 복잡하지 않고 그렇다고요.
좋죠.
<laughs> 왜 무슨 말만 하면 두 분이 다 <laughs> 말씀이 없으셔서.
<laughs> 아니, 그, 예. 아, 그 서로 갑자기 말이 끊기는.
네, 그러니까요.
자, 일단은 확실히 좀 김재현 선수는 그냥 이제 본진의 어떤 테크보다도 예, one barrack 이후에 바로 더블을 가져가서 자, 좀 부유한 시스템.
네.
하지만 최호선 선수는 역시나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하지만 대각선 이런데도 기-, 최호선 선수가 좀, 어, 이득을 보기 위해서 앞선 경기들처럼 찌를지.
네. vulture까지, 에, 이제 그러니까 vulture까지 누른 상태에서 앞마당을 가는 상태고, 김재현 선수의 또 no barrack 더블을 노리기 위한 이런 빌드를 준비를 했는데, 최호선 선수, 그러니까 김재현 선수는 일단은 barracks를 올리고 가스를 캐고 그다음에 앞마당 쪽에다가 또 command도 있고, 아, 이런 상태에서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입구 쪽에 이제 vulture가 들어올 수 있는 있을 만한 루트만 일단 심시티를 해서 막아놓고, 예, 벙커 지어, 지어놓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출발을 하면 됩니다.
자, 벙커 지었어요.
네.
앞마당이 빠르다라는 이점은 유효한 거예요.
그러니까 출발 자체는 지금 좋거든요.
좋아요.
어, 안정적으로 아까 그 당했던 거는 안 당하겠다 이거죠.
네. 아까 떠났었던 barracks가 여기 앉아 있잖아요.
자, 입구로.
그래서 예.
하... 자, 해설갑 이승원이 외국사 한 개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에스씨브이 구석탱 있는 것까지 잡아내고 vulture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김재현,
아래쪽으로,
자,
김재현.
아래쪽으로 갈 거면 아래쪽으로.
자, 자, 어, 이거는 어, 조금 더 빨랐으면 못 들어왔을 텐데.
예. 네.
아, 이게 참, 이게 최호선 선수가 근데 어찌됐든 이거 잡으려고 저 일꾼을 <laughs> 저렇게
근데 말이
네.
동원을 하고, 그러니까 빌드 격차라는 게 지금은 최호선 선수의 플레이 자체가 똑같이 진행되고 있어요.
야, 이것도 구.
앞, 앞선 경기처럼 이것도 기분 지금 멘탈적으로 좀 충격 먹었거든요.
아, 흔들릴 수밖에 없죠.
네.
이러면서 지금 starport 올리고 있는 상황이라면 최호선 선수가 이것도 자신이 원하는 경기대로 가는 거죠.
짜증나는 거죠. 분명히 대처를 아까는 barracks가 떠나 벙커 벙커도 없었고 barracks가 떠난 상태라서 무주공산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 대처를 한다고 했는데 들어와서 에스씨브이를 또 잡아먹고 있거든요. 삼 킬 기록했습니다.
아니, 벙커를 지어놨는 게 무색할 정도로 말이죠.
네.
참, 예. 김재현 선수 입장에서 이런 거에 말리면 안 돼요. 어찌됐든 앞마당이 빠르다라는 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것을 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고, 상대가 빠른 것은 테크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테크가 빠른 것에 대한 대비를 할 수 있도록 two fac 올라가자마자 바로 이제 armory까지, 예, 건설을 해주는 게 적절한 대응이겠죠.
자, 이제부터는 어, 내주면 안 됩니다. 벙커 안에 마린이 세 개나 들어가 있거든요.
이젠 안 돼요. 예.
김재현.
네, 근데 뭐 앞선 경기들보다는 그래도 심각하게 무너지지는 않았어요, 아직은.
오,
어,
예.
에스씨브이 정찰!
들어왔어요. 어, 좋죠.
자, starport까지.
좋아요! 야, 이거 되게 좋은 겁니다.
아!
야, 눈으로 확인했고
자, dropship까지.
예.
dropship.
이게 스캔이 없는
아하!
아, 지금 최호선 선수 고개를 갸웃하면서 지금 충격 먹었습니다.
상태에서, 아, 이거는, 예.
내줄 게 아니었거든요.
one vulture로 본 이득보다 지금 정찰 한 번 때문에 허용한, 예, 그게 더 큽니다, 지금.
예, 이게 사실 앞, 그 최호선 선수의 어떤 성향을 봤을 때 이게 사벌처가 들어가는 순간 본인은 흔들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아, 이게
아, 모르고 있었고요. 김재현 선수가.
네.
에스씨브이 정찰이 그냥 생뚱맞게 정문으로 들어오면서 담 넘어 들어온 것도 아니고 아주 그 뻔뻔하게 정문으로 들어오면서 의도를 완전히 다 파악했습니다. 그러면은, 아, 본진 안쪽에서 뭐 하면은 되느냐? 막으면 되죠.
자,
막으면 되죠.
예.
컨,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지금
자, 우리 나갑니다.
자, 예.
dropship이 시야가 벗어났기 때문에 컨트롤이 있기 때문에 한번 최호선 선수 그래도
어.
속업이에요.
찔러봐요.
자, 앞마당 쪽으로 하죠.
예, 속업이기 때문에 속업이라서 대처는 빠를 것 같거든요. 김재현 선수가. 자, 떨어지면 바로 반응하면은 되고요.
자, 김재현 빼야 됩니다.
네, 아니면은 나오는 병력으로
에스씨브이들.
어, 자, 근데 이게,
막으면서, 예, 바깥쪽으로 지금은 dropship의 의도를, 아!
아, 기가 막힌 최호선.
아, 이게 센스죠.
아, 이거는 김재현이 한번 맞고 나갔어야 되는데, 예.
이게 vulture 떠날 때까지 또 기다린 거고, 지금.
어, 자,
예, 일단 최호선 선수 살렸고, 이거는 이득 봤습니다, 최호선 선수가.
네. 네.
야, 이게 최호선 선수가 빠르게 또 심트를 하는 모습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네. 그러면 서플 세 개를 동시에 지으면서 자원을 썼으면은 김재현 선수는 일- 일단은 탱크 뽑아가면서 dropship 막을 생각하고 탱크 뽑아가면서 멀티를 조금 더 일찍 해야죠. 예, 멀티를 조금 더 일찍 할 생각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테테전은 머리 싸움이거든요.
예, 이거는 그냥, 이거는 그냥 살려가는 판단이 좋고요.
가위바위보 싸움이에요. 네.
예, 지금 뭐 아예 빈틈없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서플 세 개에서 하나는 깨고 그 다음에 하나 밑에 거는 아카데미였네요. 이거 쓰리 탱크 all add-on 해가지고 쓰리 factory all add-on 해서 탱크 뽑아가면서 멀티하면은 힘싸움에서도 안 지고 멀티도 빠르고 이럴 겁니다.
자, dropship 한번 돌려보는데 vulture들은 뭐 마인드 깔아보고요.
네.
앞에.
멀티 싸움을 해야 될 때인데요.
지금까지는 어찌됐든 뭐 초반에 그 one barrack 더블의 이점은 사실상 사라졌다고 봐야 되고요. 자, 그래도 마인으로 이렇게 시, 어, 상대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을 어, 시간을 충분히 늦추고 있고, 예, dropship에 대한 대비도 지금 좋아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은 멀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판단인 것 같긴 합니다.
자, 들어오는데요.
네.
아, 다시 한번 vulture 내립니다. 최호선 한 기만.
예, 견제가 자꾸 견제를 당하다 보니까 조금 위축돼서 그런데 지금 있는 병력으로 어, 상대방의 dropship을 꺼내 완전히 끊고 나서 멀티를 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지금 아예 대놓고 멀티를 하거나 예, 본진 안쪽에다가 건설을 해도 됩니다. 쓰리팩 예, 쓰리팩 all add-on 해서 탱크만 뽑아도 사실 상대방은 못 들어오는 상황이긴 한데 아, 뭔가 이제 starport가 있다라는 그 starport의 존재 때문에라도 아, 지금은 어느 정도 병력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오히려 치고 나와서 자리 잡기에는 지금 최호선 선수 눈치채고 나가고 있어서, 예.
자, 근데 마인이 꼼꼼히 박혔기 때문에 조심조심.
네. 예, 다리 쪽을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최호선 선수도 지금은 바깥쪽으로 나간 거고요.
근데 어찌됐든 이렇게 나와주면서, 예, 김재현 선수는 열두 시 쪽에 대한 멀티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아, 골리앗이네요, 그냥.
골리앗이네요.
네.
일단은 좋은 자리부터 잡아놓고 공격적으로 좀 풀어, 풀어가려고 하네요. 좋은 자리부터 잡아놓고 그 다음에 멀티를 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dropship repair 하면서 최호선 선수.
네.
자, 어쨌든 여기 스킨 아직 안 뿌렸기 때문에 잘못 나가다가는 마인에 큰일 날 수 있어요, 지금.
네, 좋은 위치,
음.
네.
서킷 브레이커에서 좋은 위치는 여섯 시 쪽까지 이제 도달할 수 있는 이 지금 탱, 김, 김재현 선수가 올라와 있는 이 언덕이 참 중요하다. 이렇게 지금 김재현 선수 생각한 것 같고요.
아, 근데 이거는 라인, 탱크 라인 자체는 아주 완전하지 못하거든요, 김재현 선수.
그렇죠! 던집니다, 일부러.
네.
어.
와, 잡았고요.
네. 일단은 김재현 선수가 조금 공격적으로 예, 경기를 풀어가려고 좋은 위, 그러니까 한 발 더 상대방을 압박하는 이런 위치로 지금은 아, 넘어갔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득을 못 보면은 돌아가는 벌처에 의해서 추가 멀티하는 것도 이래, 이런 식으로 좀 끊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감 자체는 뭐 앞, 앞선 경기보다 확실히 찾은 것 같긴
아.
자, 언덕자리.
하거든요.
어, 언덕을 노리는데요.
예.
거리 좋습니다.
네, 그렇, 그렇다면은 이 언덕자리에서 이득을, 그렇죠. 예, 여기서 이득을 이런 식으로라도 봐야죠.
어. 자, vulture 돌아서 우선 멀티는 취소시킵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이게,
어?
안 맞죠? 자,
네.
자.
들어가는데요, 본진 쪽.
이거는 막히고요. 김재현 선수는 이때 이제 아까 이득 봤었던 언덕 위에 탱크를 가지고 더 좋은 위치를 잡아야죠.
자, 이렇게 지금 추가 병력이 도달하기 전에, 예, 여기를 끊어내기에는 dropship이 있다라면, dropship 두 기 정도라면 해볼 수도 있거든요. 아니면 지금 그 최호선 선수 같은 경우는 한 세 기 정도 dropship일 때 본진에 가서 한번 휘저을 것이냐, 아니면 여기를 뚫을 것이냐 판단해야 됩니다. 근데 일단 본진을 노리는 것
네.
Two dropship 올라갑니다, 지금.
같아요.
네.
이러면서 command 준비하고 있고요.
지금 상황에서 김재현 선수가 들어올 수 없다면은 아, two dropship이 지금 바로 떠나서 상대방 서플 터트리는 게 훨씬 낫죠. 입구 쪽에 어, 어쨌든 입구 쪽까지 돌파하기에는 약간 좀 어, 어려운 병력이다라고 어, 판단을 한 것 같거든요. 최호선 선수는.
네, 자, 본진 쪽 비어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 이 두 기 dropship은 굉장히 위치 자체는 안 좋은 위치를 뺏기, 아, 좋은 위치를 뺏기긴 했습니다만, 저 두 기 dropship은 그걸, 예, 보상받을 수 있는 데미지를 줄
아,
아, 이러면,
수가 있어요.
미네랄 뒤에, 미네랄 뒤에.
에, 자, dropship 댄스까지.
예, 미네랄, 어, 자, 여기에다가 vulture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아, 김재현 선수 이러면 공격 갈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와.
이러면서 데미지를 받고 이러면 발끈으로 내려갈 수도
예.
근데 저 언덕 쪽은 사실 자리만 좋을 뿐이지 저기에 사장시켜버리면 예,
있죠.
예.
아래쪽에 멀티만 안 가져가도 되거든요. 지금 최호선 선수는.
내려갑니다. 김재현 선수 그냥 내려갑니다. 탱크들 풀고.
예, 골, 골리앗 그냥 점사에서 잡아버리고 레이스 하나 누르는, 예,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공격을 갈 수밖에 없어요. 본진 안쪽에 데미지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사실상 이 본진에 받은 피해를 보상받기 위해서는 앞마당 쪽에 대한 타격이 돼야 되는데 그 정도는 또 안 돼요.
아, 근데?
그러면 여섯 시 안 가져가고 아홉 시를 멀티를 또 선택을 하면 수비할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어, 어떤 시간상 최, 어, 최호선 선수가 끌면 끌수록 유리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본진이 날아갔으니까 지금 그러니까 예, 그냥 아예 들어올 생각. 이거 떠나면 안 돼요.
자, dropship 네 기입니다.
예, 이거 떠나지 말고 그냥 한번 막아야 됩니다. 언덕 위를 점령을 하던가.
지금 탱크들까지 내려오는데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네, 상대가 상대를 예, 상대를 때렸으면은 상대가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거라는 걸 알고
최호선.
자, 이거 지금 이제는 김재현 선수가 이거 봤으면은 여기 공격 가야 되거든요.
있으면은 어, 김재현 선수 예, 공
자, 예, 빼도 답이 안 나와요.
빼기도 힘들어요, 이제는.
지금 드랍 또 네 개 올라가고 있거든요.
아예 공격을 그러니까 차라리 상대가 dropship을 못 떠나보내게.
아, 이거 어중간하게 됐습니다. 이거
아, 병력
아,
이병력 돌아,
빼요.
마인! 마인!
거기에다가 지금 이거는 이미 가서 자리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병력 가는 건 의미가 없거든요.
그렇죠. 언덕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애초에
아, 떨어집니다.
아,
애초에 그러니까 너무 공격적으로 플레이하지 말고 멀티를 빨리 먹을 수 있을 때는 멀티를 빨리 먹는 편이 나았죠. 그냥 차라리 아, 상대가 한번 이제 뭐 그러니까 상대가 드랍 공격이 어느 정도 막혔을 때 command center를 대놓고 지으면서 자신이 갖고 있던 병력을 전부 다 수비로 활용을 하면은 멀티 하나가 빠른 상황이 됐었을 텐데 너무
예. 그러니까 미세한 격차를 이용해서 조금씩 길게 내다보고 운영하는 거를 했어야 되는데 좀 성급하게, 그러니까 자리 자체는 잘 잡았는데 왜냐하면 상대와의 빌드가 커, 커서 초반에 내가 큰 이득을 봐서 최호선 선수가 물량에 있어서 압도적으로 밀렸던 게 아니거든요.
네.
아, 피해가 너무 커요, 지금 김재현 선수.
예, 레이스 하나 예, 레이스 하나 뽑으면은 지금 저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는 네 개의 탱크 그냥 밀어낼 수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너무 많이 잡혔어요.
네, 뽑고 있네요.
자, cloaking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뽑고 있어요.
최호선.
그러니까 바깥쪽에 나가 있었던 병력이 너무 외출 동선이 긴 이런 그 어, 뭐랄까요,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그 상황에서 병력을 계속 여기다가 어, 추가 추가 추가를 완벽하게 틀어막아 놓고 어, 경기 운영을 하겠다라고 생각한 것 자체가 본진 안쪽에 빈틈을 만드는 이런 상황이 돼버렸죠.
지금 나가 있는 저 병력 자체는 사실 예, 그냥 그냥 이제 버려진 유닛밖에 안 되는 상황이다.
상대 안, 예.
쓰지 못하는 유닛이 돼버린 거죠 지금.
네, 여기다가 탱크 이런 식으로 배치해놓고 vulture만 떠나서 상대방의 미네랄 확장기지 쪽을 견제를 해도 되고요. 아, 아니면은 어, 지금 레이스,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견제를 해가면서 레이스 모아가지고 아, 조이기 했었던 병력 중에 지금 여기 병력 보급로가 끊겼어요, 사실.
네, 뭐래도 되죠, 최호선
예.
예, 보급로, 보급로가 끊겼다는 얘기는 전장 자체에 전진 그 전장 자체에 골리앗이 추가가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선수. vulture 또 올라갑니다.
김재현 선수가 원래 이런 형태로 이기는, 예, 상대 입구를 막아놓고 이기는 경기 운영은 사실은 본인이 멀티가 많고 상대의 멀티를 안 주는 이런 양상이 돼야 되는데 지금 뭐 아홉 시 멀티를 준 이상 예, 숨통이 트였고 안 싸우면 되거든요.
네.
안 싸우면 되죠.
예.
예.
지금은 기다리면 돼요, 그냥.
예, 그리고 이제 어, 상대방 마인 매설만 쭉 해놓고 보급로만 끊어놓고 레이스 딱 세 개만 띄우면 됩니다. 예, 레이스 딱, 딱 세 개만 띄워서 앞선 라인에 있는 그 저 탱크들을 잡아버리면 되는데 지금 하나라서 못 움직이는 건데 이제 command로 보면은 여기 위에 어, barracks 다 보고 있네요. 여기 다 탱크밖에 없네. 보급로는 끊겼네. 그러면 레이스 세 개면은 탱크는 그냥 안녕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안녕이죠. 자, 김현우 나오긴 나오는데 마인들 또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나와야 됩니다.
네.
지금 스캔 뿌리면서.
예.
자, 이렇게 나와주면 뭐, 아,
탱크 이동해야죠. 아홉 시 쪽에 있는 탱크가 있으니까.
자, 이거 도착하기 전에, 에,
dropship 떨어지고요, 미네랄 쪽.
Dropship이 그냥 떨어지네요.
아, 이게 견제죠.
참, 또 나갔던 병력 회군하게 만들고, 예, 계속 병력을 이동하는 동선에만 시간을 쓰게 만드는, 아, 이런 양상이 되고, 이 동안에 레이스 모아서 언덕
또 해고, 아, 이러면 안 돼요, 김현우 선수. 늦었어요, 너무. 네. 탱크 잡고.
네.
정리하면 되고,
삼 레이스면은 됩니다. 삼 레이스면은 그냥 정리할 수 있어요. 이게 보급로가 완전히 지금 장악당한 상황이라 골리앗을 못 보내면은 결국 저, 예, 지금 전진 조이기 라인은 죽은 병력이에요.
아.
죽은 병력.
자, 지금 뭐 나와 있는 병력도 사실 차이가 많이 나고요, 지금.
예, 이 동안에 이제 아홉 시는 쌩쌩 잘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는 어, 정면으로의 어떤 힘싸움도 최호선 선수가 밀리지 않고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네. 왜 그 압도적으로 자신이 힘이 강하지 않은 상황에서 대각 방향을 조이겠다라고 나왔을까? 뭐 이런 생각을 머릿속으로 할 것 같은데 골리앗을 빨리 지금은 레이스는 세 기 정도 모이면은 바로 저 그 탱크 라인을 치워내야 됩니다.
자, 나 여기 나오는데 뭐 김재현 선수 마지막 병력이고 최호선 선수.
네.
자, 이제 슬슬 레이스 움직일 때 됐죠?
네. 레이스는 지금 움직여서 저 탱크를 지금은 어, 끊어내야죠. 네, 조금씩.
아, 이거.
뭐, 야, 이거 멀티, 멀티 먹느라고 지금 병력은 많지 않아요.
아, 멀티 뭐.
김재현 선수는 가야기는 가야 되는데 대각 방향이 좀 멀고 지금은 아, 멀티 한, 하나를 더 한 상태에서 센터 싸움을 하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지금 있는 병력 있죠. 저 병력 있는 데다가 아, 탱, 어, command center를 짓고
근데 확실히 지금 dropship에 위축이 돼서, 예, 행동 반경이 많이 짧아졌어요. 지금 마음
아, 레이스
자, 네 기가 움직여요.
이거 합류를 시켜야 되는데 지금 이 병력은 와, 처음부터 계속 있었던 병력인데, 아, 이거 그냥 버리네요.
중간에 끊겼어요. 또 여기. 아, 어렵습니다.
지금 한 개 한 개가 아까운데.
네.
탱크 한 기씩 끊어주고 있는.
어차피 지금 그 열두 시 쪽의 멀티는 미네랄 멀티라서 의미가 없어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병력은 그냥 조이기 라인, 어, 언뜻 보면은 조이기 병력 같지만 사실은 죽은 병력이었다라는 거죠.
아, 마인들도 많이 박혀있고.
네.
뭐, 지금 최호선 선수도 알 거예요, 지금 이 상황 모두를.
예, 온맵이 최호선 지지.
예. 취재! 최호선 선수가 픽스스타리그 십육 강, 아, D조에서 십육 강에 진출을 합니다. 자, 기뻐하는 세레모니인가요, 저거? <laughs>
네. 어찌됐든 간에 이제 김현우 선수에게 패배를 하면서 최종전까지 와서 에, 김재현 선수와 다시 한번 이제 테란 대 테란전을 했는데 에, 테란 대 테란전에서 어, 최호선 선수가 한 번 더 조금 더 이제 어, 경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뒀네요.
자, 지금 뭐 김재현 선수를 응원하셨던 분들은 좀 아쉬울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예, 최호선 선수가 김재현 선수의 약점을 정말 좀 잘 노린 듯한, 예, 아, 김재현 선수 아까 그 벌창기를 내줬던 게 조금 멘탈이 흔들렸던 것 같아요.
네.
그것도 그렇고, 아니 그 vulture를 내줬다고 하더라도 에스씨브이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수를 어느 정도 알았으면은 vulture가 바깥쪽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있는 vulture로 상대방의 dropship을 수비를 해가면서 멀티를 조금 더 일찍 하는 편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너무 먼 거리를 조금 공격적으로 풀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dropship을 갖고 있는 상대가 그 약점을 활용을 한 그런 경기 운영을 해버렸고 거기에 대한 대처를 계속 못했습니다. 왜 계속 못했냐면은 자꾸 나가려 그래서.
음.
예, 멀티를 빨리 하면은 나갈 필요가 없잖아요. 지키면 되니까 근거리에서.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오늘 커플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음, 네.
네, 한 커플 오셨네요.
네. 많은 분, 원래는 이제 빵 커플이었는데 한 커플 오셨으니까 많이 오신 거죠.
많이 왔습니다.
네.
스타리그업님께서 여기서 백 개 감사드리고요. 인터뷰 준비됐나요? 자, 최호선 선수, 예, 십육 강 올라간 인터뷰 소감 한마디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삼십이 강 아, D조 오늘 마지막 경기까지 지켜보셨는데요. 자, 오늘 십육 강에 진출하신 최호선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 최호선 선수 아무래도 좀 프로팀에 있을 때부터 에이스로 활약을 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이 D조 조편성을 말씀하시면서 좀 쉽게 무난하게 십육 강을 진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많이 분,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해주셨는데 패자전까지 거쳐가시면서 약간 힘겹게 십육 강에 진출을 하셨어요.
네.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으셨던 건가요?
네, 컨디션도 안 좋은 것도 있었는데 좀 이게 다른 조에 비해서 저희 조가 쉽다고 다들 얘기해가지고 좀 부담감도 좀 심했어요.
아, 그러셨구나. 자, 그러면 이제 십육 강에 진출을 하게 되셨습니다. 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네, 일단 좀 삼 승으로 올라가고 싶었는데 일단 최종전까지 가가지고 좀 아쉽고 십육 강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테테전과 테테전도 준비가 되어 있었고 저그전도 혹시나 하는 상황에서 준비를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십육 강 올라가면 더욱더 실력이 높으신 분들을 많이 만나보실 텐데, 어, 십육 강 준비 많이 하셔야겠죠, 그쵸?
네, 더 많이 해야죠, 지금보다.
자, 그러면 가장, 어, 이 선수를 만나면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두신 선수가 있을 거잖아요.
네.
자, 어떤 종족이 좀 나에게는 어려운 상대가 될 것 같다.
네, 종족은 상관없고 그냥 김택용만 안 만나면은 다 자신 있어요.
좋습니다. 자, 이번 십육 강 진출 최호선 선수까지 만나뵙고요. 자, 잠시 후에, 잠시 후에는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추첨을 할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우리 화려한 선수분들의 컨트롤까지도 볼 수 있었고, 아, 정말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들 오프라인 요 스튜디오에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최호선 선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최호선 선수 역시나 여유 있는 인터뷰. 예, 오늘 그 삼 승으로 올라가고 싶었다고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삼 승으로 올라가지 못한 것 때문에 최종전에서 승리를 거두고도 약간 좀 표정이 어두웠나 본데, <laughs> 예, 그래도 이제, 어, 십육 강에 진출했다라는 게 어딥니까? 십육 강에 진출해서, 어, 더 깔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아, 이런 기회가 주어졌으니까, 아, 이제 열심히 또 연습을 해야겠죠.
자, 이렇게 삼십이 강 D조까지 끝났는데요. 예, 한번 그 대진표 화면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늘 또 테란하고 저그가 올라갔어요.
테란저그, 테란저그, 프로토스 다 떨어지고요. 예, 프로토스는, 어, 김봉준, 하늘, 박지호 뭐 이런 선수들이, 어, 떨어지면서 현재까지 진출자가 없지만 이제 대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뒤에는 프로토스 받칩니다. <laughs> 예, 거의 다 있어요.
예, 프로토스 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다음 주 또 펼쳐지는 또 경기에서는 프로토스 진출자가 또 많을 것 같습니다.
일월 삼십일은 뭐 프로토스 네 명이에요. 예, 해설자분들이 굉장히 기대하는 조 아닙니까?
네.
아, 저는 좋아요.
지금 뭐 E조부터 H조 네 개 조에는 테란이 지금 세 명밖에 없기 때문에, 예, 앞서서 이제 테란이 많이 올라갔다면, 예, 뒤쪽에는 이제 프로토스가, 예, 많이 포진이 돼 있습니다.
예. 네.
그것도 이제, 예, 굉장히 좀, 예, 지금 화면이 나오네요.
아, 예, 말씀하셔도 됩니다.
네. <laughs>
네.
굉장히 기대되시죠?
네.
네.
<laughs> 자, 오늘 그, 어, 삼십이 강 D조 경기 다 끝났는데 이성훈 해설님 그리고 김태형 해설님 소감 한마디 짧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화면 안 나온대요. 예. 예, 조금 뭐, 뭐랄까요. 그러니까 약간만 더, 조금만 신경 쓰면 더 좋은 경기 운영이 나올 것 같은데 하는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분명히 재능 있는 선수가 어느 정도 이제 온라인상에서 이름을 날리는 선수들 간의 대결임에도 불구하고, 아, 약간 좀 이 퍼센트씩 부족한 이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좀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뭐, 이후에도 뭐 여러 가지 리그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탈락한 이런 선수들도 충분하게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다시 이제 절치부심해서, 아, 이 픽스스타리그와 같은 개인 리그에서, 아, 뭔가 자신의 이름값을 높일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오길 바랍니다.
자, 김태형 해설님 짧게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어찌됐든 그 스타원으로 펼쳐지는 국내 최대 리그 아니겠습니까?
네.
예, 픽스 스타 리그에 지금 뭐 오프라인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예, 관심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선수들도 그걸 잘 알고, 그래서 연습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즘에. 예, 그래서, 어, 선수들이 예전에 어떤 그 프로로서 누렸던, 어, 팬들의 어떤 사랑과 이런 그 영광을 이번 픽스 스타 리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뭐 픽스스타 리그가 촉매제가 돼서, 아, 다른 리그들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함께 공존하면서 더 많이, 예, 커지는 이런 그 스타원 리그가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그 안타깝게 떨어진 선수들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 선수들도 바로바로 이제 리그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면은, 예, 끊임없이 이제 리그를 할 수 있고 실력 성장이 될 수 있는, 아, 이런 그, 아, 리그가 많이 생긴다면은, 아, 분명히 이제 조금 더, 어, 스타원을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 풍성한, 예, 이런 잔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끊임없이. 네, 오늘도 뭐 삼십이 강 픽스스타리그, 예, D조 오늘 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깜짝 놀랐습니다.
네.
오늘도 정원 다 찼었거든요. 토탈로 치면.
그렇습니다.
예, 또 경기들 계속 재밌는 경기들 삼십이가 어떻게 보면 예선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예, 저희는 진짜 본선 같은 느낌의 어, 그런 게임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예, 앞으로도 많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와.
픽스 스타리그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픽스 이어폰 그리고 픽스 어, 블랙박스 아까 보셨죠 영상.
음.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지금까지 네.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머리가 크죠? 이렇게 보니까, 예, 진격의 소닉 같은, <laughs> 예, 진격의 소닉 같은 이런 느낌인데.
아, 제가요? 아니, 이렇게 각도로 해서 그래. 제가 이쪽에 있으면 예, 별로 차이가 안 날 겁니다.
에이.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실. 예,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해설자 이승원 해설 그리고 김태형 해설, 어, 캐스터 비제이 소닉이었습니다.
농담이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Four letter word just to get me along. It's a difficulty and I'm biting on my tongue and I, I keep stalling and keeping it together. People around gotta find something to say now. Holding back every day the same. Don't wanna be alone. Listen to me on.